킹달러 시대 ETF 투자는 요로코롬 투자하세요. 어떻게 투자하면 좋을까요? 일단은 트럼프발 킹달러, 지금 달러가 엄청나게 올라갔었죠. 트럼프 트레이드 장세로. 환노출 ETF가 활짝. 뭔 얘기야 환노출은 또 그렇잖아요. ETF에서 환노출형 상품이 환헤지형 상품 수익률을 웃돌고 있다. 그래가지고 이 TR 상품 토탈 리턴 상품입니다. 이 토탈 리턴 상품이 7.93% 상승했다. 근데 가로치고 H형이 있는데 가로치고 H형은 1.79%밖에 안 올랐어요. 똑같은 건데 똑같은 거에 투자하는데 환 노출이 돼 있는지 환이 헤지가 돼 있는지에 따라서 이렇게 가격이 다른 거예요. 어? 왜 이러지? 여기도 마찬가지로 H 있는 게 되게 조금밖에 안 올라요. 오르긴 오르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주말 사이에 해리스 당선 가능성이 다시 올라가고 있다고 하지만 지난주까지의 흐름을 살펴보자라면 트럼프 당선 가능성이 높아지고 무역 수지가 나빠지고 원화 약세 기조가 이어지고 이런 환경이 이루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에 따라서 투자 방식도 잘 정리해야 수익률을 당연히 높일 수 있겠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그냥 환 노출형, H가 없으면 노출형입니다. 요건 기본적으로 알고 계세요. H가 없으면 노출형, H가 있으면 헤지형입니다. 없죠? 이거 노출형이에요. 노출형은 7.93%. 무슨 말이냐면은 환에 노출됐다. 그러니까 달러가 올라갈 땐 같이 올라가고 가치가 달러가 내려갈 때는 환에 따라서 같이 내려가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같이 달러가 강세를 갈 때는 얘가 수익성이 더 좋아지는 거고, 달러가 만약에 반대로 약세로 갔었다. 그럼 얘가 헤지형에 비해서 안 좋았죠. 그러면은 같은 지수를 추종하는 환 헤지형인데 이건 헤지형은 여기 H 붙는다고, 요 부분 H 붙는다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됐어요. 왜? 이거는 달러가 상승하는 거에 대한 달러 가치에 대해서 상승에 대해서 전혀 이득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얘가 그냥 올라가는 거 헤지돼 가지고 그런 모습들만 나오고 있는 거예요. 무려 6%포인트 차이가 납니다. 연초 대비 수익률도 코덱스 S&P 500 TR이 32.10%, 헤지형은 19.47%, 13%포인트 높아요. 야, 환 헤지 여부에 따라서 수익률이 이렇게 갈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상품을 시기에 따라서 잘 고르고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 시기가 달러가 강세로 가는 시기인지, 달러가 약으로 가는 시기인지, 달러 변화 별로 없는 시기인지.
이거는 달러당 원화 가치가 하락하니까 환 노출형의 ETF 수익률이 크게 앞서기 시작한 걸로 정리가 됩니다. 쉽게 말해서 엔비디아 예를 들어 드릴게요. 엔비디아를 원달러 환율이 1200원일 때 300달러로 매입을 했다면 현 환율 1380원에 대한 환차익하고 300달러에서 700달러 이상으로 오는 수익까지 동시에 날 수 있습니다. 반대로 환율이 1400원일 때 내가 샀어요. 근데 1200원일 때 팔아요. 그러면 200원에 대한 환차손이 나겠죠. 그래서 이럴 때는 환 노출형을 매수할 건지 환 헤지형을 매수할 건지 잘 봐야 되는 게, 방금 전에 1400원에 사갖고 1200원에 팔았어요. 환 노출형이라면 200원에 대해서 그대로 손실이 난 거지만 환 헤지형이면 손실이 안 납니다. 그래서 ETF를 투자할 때는, 그리고 미장에 투자할 때, 그냥 미국 주식 투자할 때 H가 있고 없고 차이를 투자할 때 반드시 봐야 되는 건데, 이건 ETF에는 붙어 있는데 개별 주식에는 없기 때문에 환율 잘 보셔야 돼요. 미국 주식 샀는데 갑자기 어느 날 봤더니 주가는 올랐는데 환율이 떨어져가지고 수익률이 오히려 마이너스인 경우가 있거든요. 그 예전에 어땠냐면은 환율이 급등을 하면서 주가는 빠졌는데 오히려 수익률은 좋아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H가 있고 없고 차이를 ETF를 투자할 때는 반드시 확인해야 되고, 그 다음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할 때는 환율 부분을 고려를 많이 하셔야 된다. 그래서 환차익까지 기대할 것으로 생각하면 환 노출형으로 하시고요. 아, 나 머리 아파 하시면은 환 헤지형으로 투자하시면 되는 겁니다. 현재 미국 경기가 탄탄하죠. 그런 지표들이 계속 발표가 되고 있죠. 추가 금리 인하 지연 가능성 나오죠. 민주당 후보인 해리스 부통령이 좀 밀리고 있었죠. 그러면서 공화당 후보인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당선 기대가 높아지면서 앞으로 채권을 찍어내고 금리를 낮출 거고, 그 다음에 부채 압박이 올 거고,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강달러 현상이 강해졌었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외국인 투자자들이 국내 증시에서 그리고 매도세가 여전하고 수출이 부진하니까 우리 이제 원화 부분을 보면 원화도 강세로 이어지기 어려운 추세라는 게 지난주까지의 중론이었죠. 다만 이제 이게 변화될 수가 있는 건, 항상 잘 봐야 되는 거는 11월 5일 대선에서 해리스가 만약에 승리를 한다면 달러 가치는 순식간에 떨어지면서 원화가 강세로 갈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1,400원을 넘어가면 당국이 개입 들어올 거예요. 달러당 원화 가치가 1,400원을 넘어가게 되면 당국 개입이 들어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환으로 인한 이익을 보는 구간은 크지 않을 것이라는 게 전반적인 의견들이긴 해요. 뭐 그러다가 뭐 터지면 뭐 1,500원도 갈 수 있겠지만 그럴 확률은 상당히 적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확률적으로 넣어 놓으시는 건데 판단은 각자 하는 거예요. 트럼프가 되면서 강달러가 꾸준히 이어진다? 그럼 난 환 노출형을 선택을 하면 되는 거고요. 트럼프가 되긴 하는데 강달러가 당국에서도 좀 개입할 거고 이 정도 수준에서 올라가봤자 지금 1380원인데 1420원 못 넘을 것 같은데 좀 오히려 밑으로 갈 확률이 높은데 하방 압력이 높은데 그러면은 환헤지형 하면은 뭐 되는 거고요. 아 근데 나는 무조건 뭐 올라갈 것 같아. 그럼 환 노출형 하는 거고요. 근데 난 트럼프가 안 될 것 같아. 그리고 앞으로도 달러가 약세로 갈 것 같아. 그러면 이제 환헤지형을 투자하면 되는 거고, 아우 나 머리가 너무 아프다 그러면 환헤지형 하면 돼요.
참고로 ETF 투자 시 금 ETF도 많이 하는 걸로 알고 계셔가지고 달러뿐만이 아니라 금 ETF 투자 한번 보면은 금을 투자할 때 이제 달러와 금이 같이 간다고 생각하는 것은 일반적이지 않다라는 걸 빨리 판단하셔야 됩니다. 원래 달러하고 금은 역의 관계인데 요즘에 같이 움직여요. 금은 인플레이션을 헤지하는 투자 상품이기 때문에 금리가 낮아서 달러와 가치가 하락할 때 상승하고요. 금리가 오르면 달러와 가치가 상승하고 그럼 금값은 떨어지는 게 원래 일반적이에요. 근데 지금은 뭐 중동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이슈가 있어가지고 같이 좀 움직였던 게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같은 역의 상관관계 때문에 금값 상승기에는 환헤지형 ETF가 더 오르고 금값 하락기에는 환노출형 ETF가 덜 떨어지는 게 보통입니다. 자, 이번에는 지난해 하반기부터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 시점이 다가온다는 기대감에 금값이 계속 올라가고 있었어요. 달러화 가치는 떨어지기 시작했는데 이 상황 속에서 중동 리스크로 인한 안전자산 선호 현상이 발생을 하면서 금값이 계속 랠리를 지속했고 달러가 같이 올라가면서 기현상이 펼쳐진 겁니다. 그래서 향후에 달러가 더 이상 못 간다고 생각이 되는데 금값이 오를 거라고 생각하면은 H가 붙어있는 환헤지형으로 투자하면 되는 거고요. 그게 아니라면 노출형으로 하면 되는 겁니다.